앞으로 나오시죠.
예, 예.
먼저 발표하십시오. 하시고.
예, 반갑습니다. 오늘 각중에 우리 하는 말로 촌말로 각중에 기자회견 하게 됐는데 그 내용은 아시다시피 최근에 지역위원장 공모하면서 상당히 불합리한 점이 있어서 출마하셨던 분들이 오늘 공동 기자회견을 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그 후보에 공모하셨던 네 분 중에서 세 분이 참석했습니다. 그 윤영 전 국회의원님,
반갑습니다.
이세종 전 대운수 노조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이영춘 전 삼성중공업 상무님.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어, 날씨도 더운데 오늘 이렇게 만장같이 와주셔서 기자분들 감사합니다. 아, 지금부터 음, 어제 또 급하게 에, 우리 기자들한테 연락한 관계로 아마 연락을 받지 못한 기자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점은 너무 급하게 연락한 점은 여러분들에게 송구하게 생각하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수정당이 지배해온 지난 이십 년간 꿈쩍도 하지 않았던 거제시에 새로운 시민 에너지가 폭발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고향인 이곳 거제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시장을 배출한 위대한 시민혁명을 이룬 거제 시민과 당, 당원 동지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금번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 공개 모집에 특정인을 낙하산식으로 지명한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기를, 아니기를 염원하면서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문 대통령의 철학인 기회는 평등하게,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라는 공약은 국민 누구에게나 희망의 빛이 되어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적폐와 비밀에 얽힌 예전 방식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듯합니다. 근본 중앙당 조직강화특위에서 진행하고 있는 전국위원장 공개모집 과정은 번드름한 포장 속에 불합리와 비민주의 적폐가 그대로 드러나고 집권 여당의 면모를 갖춘 민주적 절차에 의한 지역위원장 선출이 아니고 구태를 벗어나지 못한 밀실 야비에 의한 낙하산식 특정인 선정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절차의 공명, 공정성과 투명성을 상실한 민주주의는 형식적인 민주주의이며 풀뿌리 민주주의의 가장 심각한 해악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평등하게 기회를 부여하여 지역위원장에 응모할 것을 공개 모집하였으면 그 선정 과정 또한 공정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응모자에 대해서만이라도 선정 과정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공지해야 하고 지역 여론 수렴과 함께 개인 면접을 통한 정치 역량의 검증과 당원들의 선호도 조사 그리고 중앙당의 실사 등 민주적이고 객관적인 어, 검증의 절차가 있으나 어느 것 하나 실시한 적이 없어 특정인을 지목해놓고 들러리로 나서게 하여 선정한다면 민주당 거제시의 전 당원과 거제시민을 우롱하는 처사로 큰 저항에 부딪힐 것입니다. 집권당에서 무섭고 두려운 게 무엇인지, 왜 정정당당하게 진행하지 못하는지 정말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장 민주적이어야 하고 가장 합리적이며 국민 중심적인 정치를 해야 할 집권 여당의 처사가 이렇다면 누가 더불어민주당을 믿고 지지하겠습니까? 불합리하고 비민주적인 선정이 확정된다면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새로운 시장 및 시의원을 뽑아주신 거제 시민들에게 어떻게 비판받을지 두렵기만 합니다. 선정과정의 공정성을 상실한 채 밀실 야배한 지명으로 지역위원장을 선정한다면 지역위원장 공모에 응모했던 우리들은 문 대통령과 더불어 민주당을 적극 지지하고 찬동해온 거제시 당원들이 따로 뭉쳐 민의에 따른 지구당 조직을 당원 절차에 의해 지구당을 조직 운영할 수 있음을 밝혀둡니다. 어, 우리 윤영, 이세종, 이영춘 이번에 어, 지역위원장의 공모를 신청한 세 분이 어, 함께 에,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였습니다. 기자 여러분, 에, 아, 뒷장에 예. 지역위원장 공모, 공모 내용을 요약하면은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접수비가 백만 원이고 어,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삼 일간 공모를 했습니다. 신청 서류가 십삼 종에 달하고 어, 또한 민주당 당헌 당규 제육 장 팔십일 조 사항에 보면은 지역위원장은 지역위원회를 대표하고 지역위원회의 당부를 통관하며 당원이 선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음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계시면은 우리가 어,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좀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오늘 더운 날씨에 오셨는데.
예.
모닝뉴스 조영록 차장입니다.
어느 신문에?
이미 모닝뉴스 조형록 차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미 지역 언론에서는 그 이제 세 분을 제외한 한 분이 이미 지역위원장으로 낙점됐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랑, 그 다음에 이 한 분이 낙점됐다는 사실을 언제 어떻게 아시게 됐고, 당시에 이제 알게 됐을 때 어떤 심정이셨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뭐 어떻게 해? 어, 사실은 그 뭐 한 이, 삼 일 전부터 그런 음, 내용이 에, 거제에서 유포가 되고 또 우리 지지자들께서 전화도 오고 해서 그래서 아, 알았는데 어, 제가 어, 공식 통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본 바, 본 바에 의하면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부랴부랴 우리 그제부터 준비를 좀 해왔는데 어, 소문처럼 어제 확정이 되어서 신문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참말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음, 당명이 민주당입니다. 이 민주의 핵심은 절차의 투명성과 공정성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해치고 아무 그들이 약속한 대로 실사도 없고 면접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만약에 특정인을 지명할 것이라면 왜 그렇게 어려운, 여러분 저 이, 이 서류가 국회의원 그 후보자 때 내는 서류보다 더 많고 복잡해 삼 일을 꼬박 했습니다 하고 또 백만 원도 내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무슨 심사 기준도 밝히지도 않고 면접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할 거라면은 뭐 사전에 뭐 민주당에 가장 오래 한 사람들 순서대로 한다. 민주당 당료 출신들 한다. 뭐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좋지, 좋지, 좋을 것을 왜 이렇게 무늬만 민주적인 절차를 거치는 거치하고 이런 건 어, 민주당의 당명대로 민주적이 아니고 한국적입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어, 실망을 많이 하고 우리 거제 시민들은 어, 새로운 민주당 정권에 대한 어떤 굉장히 열망과 희망을 안고 우리 거제에서 시민혁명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거제는 대통령 고향 아닙니까? 그런 지역에서 가장 민주적으로 선정이 되었다면은 얼마나 빛났을까? 그 시민들이 에, 실망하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예.